안녕하세요. 오늘은 마흔여섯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에, 오늘의 주제는 타고난 에너지를 잘 쓰자, 이렇게 정했습니다. 에, 오늘의 사주에 해당되는 학생을 소개하겠습니다. 을축, 갑신, 갑오, 을해, 이렇게 구조가 된 학생의 사주입니다. 일단 이 사주를 보면 어, 천간부터 생각을 해보죠. 이 학생의 천간 구조는 을, 갑, 갑, 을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 굉장히 경쟁하는 그런 어, 구도, 그러니까 다른 학생, 학생 같으면 학생과 어떤 모든 면에서 경쟁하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동일 에너지, 예, 동일 에너지가 아, 많기 때문에 자기 주장이 강한, 예, 그런 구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지 구조를 보게 되면 어, 삼합으로 생각을 했을 때 연월일시의 삼합이 전부 다르죠. 그래서 어, 을축은 사유축 삼합, 그 다음에 신자진 삼합, 인오술 삼합, 해묘미 삼합, 이렇게 삼합 구조가 전부 다르기 때문에 역동적으로 생활할 수 있는, 좋게 생각하면은 역동적인 생활인데 이걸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어, 너무 어떤 삶의 변화가 많다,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어, 두 번째는 어, 신월이 처한 상황을 생각해 보죠. 신월은 어, 열매를 어, 크게 익혀야 되고 그 다음에 수확 단계로 넘어가기 때문에 어, 화기가 연월에 있어야 되는데 연월에 화기가 어, 연월의 화기는 지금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어, 학생은 일단 대운의 상태가 계미, 임오, 신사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대운에서 화기가 제공되어서 어, 그거는 굉장히 좀 어, 좋은 역할이다, 아, 이렇게 생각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에, 신월은 어, 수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데, 그러면 수기가 많으면 어, 수확하는 데 어려움이 있죠. 다행히 사주 구조를 보면은 수기가 연월에 없기 때문에 어, 월지 상황을 생각해 보면 어, 수확할 대상이 많다. 그래서 어, 그 수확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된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아, 네 번째는 어, 시절과 시공 관점을 생각해 보면 갑목이 에, 신월에 태어났기 때문에 일단 시절을 잃었죠. 갑목은 겨울에 에, 임갑기 이런 구조로 미래를 서, 위해서 뿌리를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위로 솟아오르는 그런 구조가 돼야 되는데 여름에 신월을 만났기 때문에 시절을 잃었고 연월의 시공도 적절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학생들이 공부 잘하는 구조를 봤을 때 시절과 시공이 일단 좋으면 어, 상위권에 해당되는데 시절과 시공이 좋지 않고 또 어, 공부 그 성적과 관련된 좋은 에너지 조합이 없으면 학업 능력이 좀 많이 떨어진다, 어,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에, 이 사 번의 경우 이 사 번에 설명한 대로 시절과 시공이 적절하지 않다, 네, 이런 상황이죠. 그런데 어, 천간 구조를 다시 보면 이렇게 사유축 삼합으로 시작을 했을 때 어, 겁살, 재살이 굉장히 많은 구조이기 때문에 이 에너지를 좋게 생각하면 공부를 잘할 수 있다거나 머리를 창의적으로 쓰면 기발한 아이디어를 낸다거나, 예, 그런 구조에 해당이 됩니다. 일단. 그래서 어, 제가 이 학생에게 어, 공부도 잘하겠는데 머리가 장난 아니고 다른 친구들이 얘기할 때 혹시 너 또라이 아니야? 보통 학생들이 생각하지 않는 에너지를 얘기하기 때문에 예, 그렇게 얘기했는데 일단 본인이 그 점에 대해서 동의를 했습니다. 여섯 번째, 그래서 어, 그러면 이 학생이 공부를 잘할 수도 있는데 지금 신월의 상황을 생각해 보면 뭔가 어, 신월은 어, 신자진 삼합 이렇게 에, 되기 때문에 단체보다도 개인적으로 어떤 일을 하려고 하는 월지 상황 신월만 생각해 보면 장사라든지 사업이라든지 개인적인 일을 추구하는 그런 에너지 속성이 있습니다. 일곱 번째, 그러면 이 학생은 어떤 진로를 밟았을까? 예, 공부를 하는 건 아니고 타고난 자기의 에너지를 활용한다면 뭔가 창의적으로 머리를 쓰는 다른 학생들이 생각하지 않는 그런 에너지 조합인데요. 이 학생은 만화, 애니메이션 학과를 가기 위해서 어, 쉬는 시간마다 경우에 따라서는 뭐 하여튼 수업 시간에도 시간만 나면 스케치하고 예, 그런 구조를 가진 학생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내용은 그렇기 때문에 이 학생은 어떤 직장 생활에서 어, 어떤 판에 박힌 그런 일을 하는 것보다는 자기의 개성을 드러내서 창의적인 일을 하는데 에너지 활용이 더 됐으면 좋겠다. 그런데 학생이 그런 방향으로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러면 갑과 을이 천간에 있기 때문에 갑은 우리가 아는 대로 기획, 어떤 아이디어를 내는 부분에 적합하고 을은 응용하는 부분에 적합한데 역시 을은 이제 손기술에 해당되기 때문에 아이디어를 짜내고 그 다음에 손기술로 그림을 그리는 스케치를 잘하는 그런 학생의 구조였습니다. 아홉 번째, 부친의 상황을 보면 갑갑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부친과는 어, 좋은 관계는 아니다. 복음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럼 부친이 하는 일이 뭐였을까? 천간에 갑갑을 이런 에너지를 보면 뭔가 육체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그런 일을 했을 것 같습니다. 에, 부친은 어, 전에 에, 경호 어, 업무에 종사했다고 합니다. 역시 이 친구도 을, 갑, 갑, 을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어, 신체가 건강한 그런 학생입니다. 아, 제가 이 학생과 상담하면서 강조를 둔 점 뭐냐면 오늘의 주제와 같이 타고난 에너지를 잘 쓰자 이런 내용입니다. 오 번의 경우에 겁살, 재살이 많으면 음, 이 학생이 어, 다른 학생이 생각할 수 없는 뭔가 독창적이고 창의적인 그런 좋은 음, 에너지인데 이 에너지를 좋게 활용하지 않고 나쁘게 활용하면 뭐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어, 자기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이용한다거나 나쁘게 말하면 뭐 사기를 친다거나 등친다거나 뭐 이런 에너지로 활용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점을 염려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또한 여기에 지지구조를 보면 신축, 예, 이런 구조도 굉장히 머리를 창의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두뇌를 좋은 쪽으로 선용하는 쪽으로 써야지 자기의 타고난 에너지를 나쁜 쪽으로 자기의 순간적인 이익을 위해서 나쁜 쪽으로 쓰면 삶에 큰 어려움이 있다. 예, 그 얘기를 중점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